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입니다. 나훈아 열풍에 홍준표 드디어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그야말로 나훈아의 열풍이었습니다. 추석 전야인 지난달 삼십 일 밤 케이비에스 이에서 방영된 한가위 대기획 나훈아의 열풍은 완전한 국민들의 화합 대잔치가 열렸습니다. 눈물이 난다. 왜 가황이라 부르는 줄 이제야 알겠다. 이런 찬사의 목소리들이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나훈아는 이번에 역사책 봐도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 위해 목숨 거는 거 못 봤다. 이런 등 정치적인 이슈도 비켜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나훈아의 십오 년 만에 외출은 신비감으로 중앙일보에서는 그가 평소에 나왔어도 시청률이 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나왔을 텐데 십오 년 만에 마음먹고 대형 무대를 펼치니까 화제가 집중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찢어진 청바지까지 추석 연휴를 완전히 나훈아의 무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훈아와 홍준표의 관계를 한번 찾았습니다. 그래서 홍준표,
가슴을
자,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잠시 전에 홍준표가 페이스북으로 나훈아 관련 발언이 있었습니다. 정체불명의 사과문 하나로 내 나라 국민 피살 소각 사건을 덮어버리고 이미 재가 되어버린 시신 찾는다고 함정 사십 척을 동원하여 연휴 내내 시체 찾기에 쇼나 하고 무엇이 그렇게 겁이 났는지 광화문에 재인사성 쌓아놓고 국민들을 분노 오공경찰로 막고 대통령 닮아서 거짓말을 밥먹듯이 하는 삼류 강류들 데리고 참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이번 주부터 국정감사 시작됩니다. 예, 이번 주부터 국정감사 시작됩니다. 홍준표의 또 날카로운 국정감사 실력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즐기겠습니다. 이번에는 야당이 제대로 분발했으면 합니다. 맨 마지막에 나훈아 표현이 나옵니다. 나훈아 선생 반만이라도 했으면 합니다. 댓글들 몇 개 참고해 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홍준표로부터 나온다. 오늘 강연재 변호사가 얼마나 시원하게 호통치는지 속이, 속이 뻔합니다. 대통령 보고 무서우면 내려오던가. 크, 대박. 나훈아 과학님, 대한민국의 최고 가수답게 국민의 답답한 심정을 케이비에스 대놓고 콕 찔러버리시고 문재인한테도 콕 찌르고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가 없다고 하셨지요. 이 나라 한번 뒤집어 엎어버렸어. 홍 대표님, 대통령 되는 블라블라 일당백 홍준표 대표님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홍 의원님의 송곡감사로 언론기사 대권 후보감으로 우뚝 서길 기대합니다. 빨리 한국당 들어가서 썩은 웰빙들 싸그리 정리해 주십시오. 포스팅 세 시간 만에 천삼백 개의 댓글이 좋아요가, 저도 좋아요 하나 누르고요. 꾹! <laughs> 여러분도 가서 좋아요 꾹! 자, 다음은 제가 제일 잘하는 홍준표, 이재명, 이낙연 소셜 분석 들어갑니다. 이 부분 홍준표, 이 부분 이재명, 이 부분이 이낙연입니다. 참고하셔서, 자, 왼쪽 여기는 날짜고요. 여기가 날짜고요.
이 색깔이 홍준표, 이 색깔 이재명, 이게 이낙연입니다. 지금 이 줄이 구독자 수입니다. 구독자 수. 홍준표 홍카콜라 지금 삼십팔만 오천 명, 무려 한 달 조금 넘게 오천 명이 올랐습니다. 이재명 볼까요? 십육만에서 예, 겨우 십육만 육천입니다. 자, 다음은 이낙연인데요. 자, 이낙연 잘 보십시오. 구만 육천백 명이죠. 갈수록 내려갑니다. 이렇게 구만 오천팔백, 칠백, 예, 삼백까지 내려갔습니다. 뭔가 처음에 빵 터뜨려 놓고 왕창 가입시켜 놓고 지금은 구독자가 떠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떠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 표는요, 홍준표의 페북 팔로우, 이 트렌드를 보십시오. 트렌드. 제가 자주 말하죠. 트렌드를, 트렌드만 보시면 됩니다. 이재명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낙연은 이렇습니다. 추석 후에 홍준표의 국정감사에서 사이다 발언으로 팍팍팍 올라가는 것 문제없습니다. 자, 이 표는요, 유튜브 아랫부분에 설명란에서 클릭만 하시면은 모바일이든 피씨에서든 어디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제가 업데이트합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지금 꼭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홍준표의, 홍준표의 남자의 인생 들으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